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. 예술은 도움되지 않는다. <laughs>
장갑이 비슷한.
Physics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사이언스에서의 어떤 기초 과정에 자연에 뭐가 있어?
불.
물, 풀, 공기야.
하늘.
아, 하늘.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자연이다라고 좀 더 뜯어보면 빛도 자연이야. 아니라고 생각했어? Physics를 한다는 것은 어떤 움직임을 생각한다는 말이기도 하고 빛에 대해서 더 고민해 본다는 얘기기도 하고 힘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는 것이기도 해. 이런 모든 것들이 physics의 한 분야야. 과학의 기본 학문이다.
상상도 physics예요.
상상도 physics냐? 아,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 뇌과학이라고 할 수 있으려나? 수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자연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이고 세상을 바라보는 하나의 관점이야. 과학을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만 수학을 해도 그건 나름대로 수학을 충분히 잘 활용하는 거야. 옛날 바빌로니아 시대에 숫자를 많이 돌에 새겼습니다. 수는 이미 오래전부터 하나의 언어였어. 프란시스 베이컨은 과학도 했는데 되게 유명한 문학가이자 철학가이자 대법관이었어. 이 사람이 과학은 체계를 세우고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하고 검증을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과학은 실험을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똑같은 사람이 갈릴레오야. 거의 비슷한 식의 사람이거든. 이 시대 이후부터 갑자기 과학이 엄청나게 발전하게 돼. 천육백 년 정도거든. 천육백 년도에 어떤 일이 생기냐? 대항해 시대가 펼쳐져. 유럽에서 인도니 미국이니 영국 사람들이 미국 건너가서 거기 살게 되고 유럽 사람들이 내려와가지고 인도에 왔는데 일본 애들이 여기 와 있었거든. 얘네들 친해져가지고 기술을 배운 거야. 총 같은 거. 그럼 일본은 어떻게 됐겠어?
쇠지겠죠?
어, 강해지면서 뺏으려고 할 거 아니야. 얘네들 어딜 뺏었겠어?
우리나라.
우리나라 뺏어 얽히고 설킨 거지. 이, 어, 명나라, 명나라 너무 강했어.
명랑.
딴 나라에 갈 이유가 없어. 야, 우리는 무역하지 말자 걸어 잠궜는데 그렇게 해버리니까 오히려 유럽이나 이런 데서 뻗어나오는 거지. 그러면서 갑자기 역전되기 시작해. 프란시스 베이컨도 과학을 연구해야 된다라고 대학 만들어야 된다 막 이렇게 한 거야. 그래서 체계를 닦아놓고 거기에 누가 들어갔냐? 뉴턴이 이제 시작하는 거지. 뉴턴이 응애 하고 태어났어. 응애라고 안 했으려나? 그러니까 뉴턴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내가 좀 더 멀리 볼 수 있었다면 거인들의 어깨 위에서 내려다봤기 때문에 더 멀리 볼 수 있었다라는. 그 거인이 누굴 말하는 걸까? 갈릴레오 갈릴레이나 뭐 프란시스 베이컨 이런 이전의 대가들, 그 체계를 바탕으로 훨씬 더 발전할 수 있게 된 것 같아. 내 손가락이 왜 아프지? 하늘에 비가 와서 그런가? 추측할 수 있어. 여기에서 좀 과학적인 지식을 곁들여서 하는 것이 뭐냐?
가설.
가설 임시로 세운다는 얘기야. 이럴 것이다. 그냥 게스로는 좀 부족. 그래서 실험이나 trial and error. 그럼 이제 이론이 될 수 있는 거거든. 틀렸다고 할 수 있는데 사실 과학의 파워는 여기서 나오는 거야. 음.
부족한.
어, 부족한 부분 좀 메꿔가는 식으로. 정말 강력하게 보완이 되면 이론이 훨씬 더 강력한 걸 법칙 또는 뭐 원리, 만유인력의 법칙, 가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.
만율.
일단 우리가 과학적으로 가설이라고 하는 것은 틀렸다라고 하는 것을 보일 수 있는 썰이어야 돼. 우주의 행성들의 배열이, 하늘의 어떤 행성들이 배열에 따라서 뭔가를 결정 내리는 게 좋다. 어, 제가 애를 낳아서 어떡하죠? 지금 배가 아픈데 지금 낳아야 될까요? 이 한 시간 뒤에 지구와 달과 수성, 금성 이런 것도 다 일직선에 오게 돼. 그때 나. 가설이라고 할 수 있을까? 손을 한번. 넌 이거는 뭐야? 이거 반칙. 과학은 어떤 느낌이야? 뭐가?
신기하고 혁신적이고 대단하고 기발한.
너무 좋게.
이산화탄소나 산소로 불을 끌 수도 있고 그걸 더 크게 만들 수 있고 더 너무 신기해가지고.
음. 와, 너무 멋진데. 어.
우리의 실생활에 이용되는
실생활에 이용할 수 있는 예술은 어떤 거라고 생각해?
디자인?
아, 다리 짓고 집 짓고 이런 것들.
별로 도움 되지 않.
예술은 도움되지 않는다. <laughs> 아, 너 비슷한 것 같아.
저랑 답이 비슷한 것
그럼
아니, 대부분은 조금
필요한 예술은 어떤 게 있는 것 같아?
사람이 즐기기 위한 그 영화 같은 건
되게 재밌는 얘기가 나와서 들어보니까 예술도 사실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이다, 그치? 종교는 어떤 게 종교인 것 같아?
과학은 증명할 수 있는,
현실적.
음.
종교는 증명할 수 없습니다.
와, 되게 심한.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신의 존재를 증명하려고 했었거든, 신학자였는데 어쨌든 종교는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증명의 개념하고 좀, 좀 다른 느낌 좀 들기는 해.
뭐를 믿는 거.
어, 믿는 거. 종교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. 전부 다 우리 실생활이랑 관련이 있어. 믿음이나 어떤 숭배하고 기준으로 삼아야 할 가치관 이런 것들하고 좀 연결이 되는 부분이고, 과학은 자연을 관찰하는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려고 어떤 주관적인 부분들, 아름다움에 대한 주관적인. 그러니까 문제 조금 풀어보면서 마무리할 거야. 틀려도 돼.
다양해.
아, 좋은 질문이야. 답이 네 개인 것 같다. 네 개 다 체크. 과학적인 사고방식을 갖추고 과학을 하는 것이 과학을 공부함에 있어서 월등하게 도움이 될 거야. 지금은 여전히 재밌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.